올뉴마이티 이천십육 년식 차량의 에어크락션 설치 작업입니다. 이, 스-, 이 스위치를 통해서 순정 크락션과 에어크락션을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상단에 놓으시면 에, 순정 크락션입니다. 변경하시면 에어크락션입니다. 이 차량은 에어가 없는 차량입니다. 어, 도로 공사용 차량이어서 어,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 있는 다르다 인버, 인버터 오 점 오 킬로와트짜리 인버터를 설치했고요. 그 인버터에 미니 콤프레서를 설치했습니다. 에어크락션 같은 경우 이 미니 콤프레서를 통해서 에어를 공급합니다. 순정원. 네. 이천십육 년식 올뉴마이티 차량의 에어크락션 설치 작업이었습니다.